항상 존경하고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잊지 않고 살아갈 것 같아요.
독립운동가들이 없었으면 저희도 없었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없었을 것 같아서 너무 고마워요.
우리나라를 지켜주신 김혁 장군님과 다른 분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독립운동가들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생각하면서 했어요.
포기하진 않아.
절대 포기하지 않아. 아무리 그들이 짓밟아도
김혁 장군님과 여러 독립운동가분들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에 지금의 안전하고 행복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독립한 나라이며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한다. 자, 동지 여러분, 우리 같이 손잡고 만세 삼창합시다.
저도 독립운동가들처럼 만세운동에 참여하고 싶어요.
만세, 만세, 만세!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들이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이렇게까지 열심히 싸웠다는 점이 정말 감사했습니다.
나라를 독립운동가분들처럼 사랑하고 지켜낼 거예요.
독립운동에 관심이 없었는데 알게 되니까 좋았어요.
운동가들을 기억하고자 하는 마음이요.
히스토리 싱어게인을 통해서 김혁 장군님과 여러 독립운동가들의 업적과 노력을 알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나라를 지켜주셔서 고맙고 나라를 지켜주셨기에 우리가 있었어요.
독립운동가 분들이 이렇게 우리나라를 지켜주셨는데 나쁘게 살면 안 될 것 같아요. 앞으로는 더 정직하게 살 것 같아요.
독립운동가분들이 그렇게 고문을 당하면서 우리나라를 지켰다는 걸 배웠고 뭔가 좀 속상했어요.
이 나라를 지키려면 누군가의 희생이나 목숨이 필요한 걸 알았어요.
여러분, 우리 무슨 일이 있어도 힘을 잃지 않고 저들을 향해 소리칩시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독립운동가들의 업적을 알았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본받아야겠다고. 처음에는 몇몇의 사람들만 독립운동을 한 줄 알았는데 알다 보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독립운동을 하게 됐다는 걸 알았고 그때 정말 새롭고 놀라웠습니다.
그들이 있기에 외칠 수 있어, 대한민국 만세.
항상 존경합니다.
독립운동가들을 잊지 않을 거예요.
나라를 지켜줘서 감사합니다.
나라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